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 김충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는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시며 감사로 섬기는 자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며 감사로 말씀을 듣는 자를 주는 은혜를 베푸시며 감사함으로 주를 따르는 자를 주는 구원해 주시며 감사로 주를 전하는 자에게 주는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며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자를 주는 기뻐 응답하시며 감사함으로 찬양하는 자를 주는 영생에 이르게 하시는 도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일 이만 오백팔십사 번째 글. 시애틀에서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